자, 오늘은 뉴스가 좀 많네요. <clears throat> 조국 뉴스도 있고 조민 뉴스도 있고 그리고 이재명 씨 뉴스도 있는데, 아, 진짜 좌파들은 답을, 답이 없는 것 같아. 일단 조민 뉴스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조국에 사과한 조민 왜? 아유, 광고가 이렇게 뜨네요. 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아버지에게 사과의 뜻을 전해 화제가 되고 있다. 유튜브를 통해서 뭘 사과했다는 건지 한번 읽어볼게요. 조 씨는 지난 이십사일 책 표지 그리기 실패작 포함 영상에서 지난 십구일 펴낸 자신의 에세이 오늘도 나아가는 중입니다 출간을 준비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그는 자신이 쓴 에세이집 오늘도 나아가는 중입니다가 조국 전 장관의 신간 디케의 눈물을 제치고 온라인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른 소식을 전하며 아버지 죄송합니다라고 말했다. 이게 아이씨야, 아, 죄송하면은 저 문자로 죄송합니다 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이걸 유튜브에 올렸을까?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과연 왜 유튜브에다 올렸을까요? 유튜브가 민초베라는 어, 채널이 있네요. 어, 사진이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지금 이 영상인 것 같은데 이 영상이 자, 몇 분짜리인가 한번 볼까요? 팔 분짜리. 팔 분짜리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아버지 죄송합니다라는 어그로를 끌었다고 볼 수 있죠. 조회수가 십일만이나 나왔네요. 구독자가 삼십이만이니까 뭐 몇십만 정도의 조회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른 이런 조회수를 봐도 뭐 팔만, 십이만, 구만, 십오만, 어, 뭐 일주일에 한 편, 두 편 정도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유튜브가 사실 돈과 홍보가 되는 거잖아요. 뭐 조회수를 받으면 뭐 그게 조회수 수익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자기가 광고를 받았다고 해서 홍삼 광고가 다 잘렸죠. 이게 결국에는 다 돈이란 말이죠, 이 어그로가. 그래서 이 안에서 뭐 표지를 제가 그려봤습니다. 근데 제 책이 이렇게 잘 나가고 있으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아버지 책보다 잘 나가네요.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근데 이게 어떤 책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조민 중입니다. 어, 전체 검색을 해보면 뭐 이 책을 제가 뭐 볼 건 아니니까 그냥 어, 책이 있네. 어, 목차라도 뭐 한번 어떤 내용인가 볼게요. 책의 목차 일 장 여름은 초록빛 뭐 어쩌고저쩌고 뭐 어, 울루랄라 우리 가족 우리 가족 다 깜빵 같지요. 자, 그리고 아버지와 나 봄이 오면 공평한 세상에서, 아, 조민 씨가 공평한 세상에서 대학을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의전원에 갈 수 있었을까요? 뭐 알 수 없죠. 갈 수 있었, 있었겠지 뭐. 갈 수 있으니까 자신만만한 거지. 자, 뭐 이 목차만 봐서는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 법무부 장관의 딸로 사회적 논란의 중심에 섰다. 어머니가 기소된 지 약 사 년이 흐른 뒤다. 의사 면허를 자진 반납하고, 자진 반납한 거 맞나요? 이거 만약에 이렇게 엄마가 깜빵 가는 상황이 오지 않았다면, 그리고 뭐 입학 취소가 되지 않았다면 자진 반납할 일이 없었겠죠? 반납? 이게 반납이라고 해야 되나? 뺏긴 거 아닌가? 그냥 박탈당한 거 아니에요? 전 박탈이라고 보는데, 이거 의사 면허를 반납하는 사람이 어딨어? 어렵게 땄는데.
제가 보기에는 반납은 그냥 자기 정신승리 또는 이제 좌파 지지자들에게 아 나는 없어도 된다. 없어도 내 인생 살아가는데 문제 없다. 사실 문제는 없지. 좌파들이 많이 지지를 해주니까. 반납을 해서 살고 있다. 그리고 스스로를 위한 선택. 어, 크리에이터가 스스로를 위한 선택. 어, 의사를 반납하고 크리에이터의 길을 선택했다. 보통 의사도 하면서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하는 사람도 많은데 굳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었죠. 인생의 대부분을 부정당하고 논란의 중심에 서야 했다. 인생의 대부분을 부정당했다기보다는 인생의 대부분이 걸렸다가 맞겠죠. 음, 부정당한 건 아니지. 뭐 판사님이 뭘 부정해. 판사님은 정당하게 판결을 내린 건데. 이 상황을 제이의 자아, 자아실현 기회로 만들어보고자 한다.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삼십만 정도의 유튜버라면 어떻게 보면 의사보다 나을 수도 있어. 삼십만이면 제가 알기로 광고 한 편 받는데 천만 원 정도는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광고 하나씩 받고 유튜브 영상 좀 올리면 어떻게 보면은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 대학병원보다 나, 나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지. 의사라는 한 길만 바라보고 달려온 저자에게 이 같은 강제 멈춤은 평생에 한 번 겪을까 말까한 트라우마일 것이다. 어, 트라우마, 그치, 뭐 뺏긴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막힌 상태를 기꺼이 누려보려고 마음먹었다. 일단 멈추어 주변을 살펴보고. 전 법무부 장관의 딸로서가 아닌 인간 조민 자체로 내놓은 데뷔작이다. 근데 말이죠. 제 주변에 그 최근에 출간한 지인이 있어요. 그 서양 역사 뭐 이런 책인데 되게 잘 썼어. 되게 재밌고 뭐 누구라고 내가 말을 못하지. 근데 그, 그 부분이 그 지인이 박사과정까지 하면서 그 관련된 연구를 한 결과에 대해서 또 글도 잘 써. 재밌게 잘 썼거든. 그래도 이슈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도 이슈가 안 돼. 근데 그냥 우리가 조국이라는 사람을 몰랐다고 치자고. 조국이 누군지 몰랐어. 법무부 장관도 안 했어. 민정수석도 안 하고. 그리고 뭐 웅동학원이 뭐, 뭐 그런 거 다 아무런 이슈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조민이라는 사람이 난 나아가고 있습니다라고 책을 썼을 때 과연 그게 누가 알아나 봐줄까요? 내 생각에는 출간 자체를 못하지 않을까. 출간이 좀 어렵지 않을까? 뭐 한마디로 저도 아닌 인간이 뭐 나 책 좀 내주세요 하면은 <laughs> 출판사에서 아 그래요? 저 이거 책이 잘 나가겠네 하고 이렇게 해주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당신이 누구라고 에세이를 우리가 내줍니까? 이거 괜히 냈다가 인쇄비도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을 듣겠지. 근데 이런 어찌, 어찌 보면 뭐 이슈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니까 이 책이 출간이 된 거고, 그리고 출간이 됐을 때 좌파들이 좀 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출판사의 포석도 있겠죠. 그리고 보면 뭐 책 리뷰가 어 좋아 사 점 구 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 책은 꼭 읽기만 위해 사는 것은 아니다. 그럼 이거 뭐라고 샀지? 아, 선물용으로 그래 뭐 좌파들끼리 선물하면 좋겠지 뭐. 힘든 상황에서 꿋꿋하게 나아가는 모습이 안쓰럽고 대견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래요. 이 조민이라는 사람이 제 생각에는 어찌됐건 엄마가 가셨잖아, 학교에. 학교에 가셨으면 그 판사님께서 죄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판사가 뭐 정치적으로 휘둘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 그건 맞아. 정치적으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거야. 뭐 여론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뭐 그 여론을 어느 정도 판단을 해서 그리고 법, 법리적인 해석을 통해서 이제 판결을 내리는 건데, 근데 이, 이 판결이 이번 정부에서 나왔냐? 그게 아니잖아요. 분명 지난 정부에서 판결이 나온 거고 지난 정부에서부터 학교에 가신 거야. 그러면은 정치적으로 이걸 압박을 받았다라고 하면 난 오히려 이거 판결이 약하게 나오는 압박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그 지난 정권 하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은 이 분의 따님이, 그것도 뭐 엄마가 다른 죄도 있었지만 이 서류 조작에 대한 혐의 때문에도 들어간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런 혐의가 결국에는 자기 자신과 연관이 있는 거잖아. 자기 자신이 어, 혜택을 봐서 뭐 대학에 들어갔고, 대학에서 또 의전원에 들어가서 의전원에서 뭐 학점도 잘 안 났는데 뭐 장학금도 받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의사도 되고, 결국에는 이게 다 하나하나 자기가 혜택을 받아서 부모님 덕분에 혜택을 받아서 그 자리에 올라갔던 건데, 그게 불법이라는 판결을 받았고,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여태까지 받았던 그런 certificate 이게 다 이제 무효가 된 거지. 그 무효가 됐으면 모르겠어요. 저 같으면 좀 부끄러울 것 같아. 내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다 손 치더라도 법적으로, 그리고 아주 공공연하게 뉴스에 나오고, 이게 심지어 엄마가 사년형을 받은 일이잖아요. 이 사년형을 받은 이 일에 자기가 연루가 된 건데, 나 같으면 부끄러워서 못 나올 것 같아. 부끄러워서 뭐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그냥 조용히 살, 살, 살 것 같아, 나 같으면은. 근데 이분은 그게 위기는 곧 기회다. 이게 아, 어찌 보면은 조국 집안의 종특인 것 같아. 위기는 곧 기회. 위기는 어그로는 조회수다. 어그로는 돈이다. 그러니까 이 기회에 한몫 잡는 거지. 그러니까 유튜브 삼십만 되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유튜버 십만 유튜버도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얼마지? 몇 명이지? 아무튼 이 이번 기회에 삼십만 유튜버가 됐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게 저도 뭐 유튜브 채널을 여러 번 만들어 본 사람인데 몇 달 해도 백 명도 못 모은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못 모아. 왜냐하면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거를 우리가 직접 뭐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모을 수 있다 이런 걸 알 수도 없고, 정말 정말 아무런 무명의 사람이, 뭐 연예인도 아니고 진짜 일반 사람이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채널을 키워가는 게 정말 유튜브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지 않으면 쉽지 않은 일이란 말이죠. 근데 이거 보면은, 자, 볼까요? 뭐 가입일은 좀 됐지만 지금 전체 조회수가 천칠백만 정도 나왔고, 날짜 순으로 하면은 예, 사 개월 전에 처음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리신 거예요. 이 쪼민 씨가, 조민 씨 아니네, 쪼민 씨가. 그러면 사 개월 동안 삼십만을 모았다. 이 정도면 연예인이야, 연예인. 이게 보통 사람으로는 절대 이게 불가능해요. 이게 불가능한데 이걸 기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러면 이 조민이 이런 걸 어디서 배웠느냐? 제가 보기에는 아버지를 뺏어 박았어. 모르겠어. 나 이게 뻔뻔한 게 유전이 되냐고 물어보면은 되는 것 같아. 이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조국 김어준 총선 출마 질문에 저와 가족 명예 회복해야. 명예를 어떻게 회복하느냐? 나가서 내가 지지율을 확인하면 내 명예가 회복되는 거 아니냐? 약간 그런 얘기인 것 같아. 한번 읽어볼까요? 진행자인 방송인 김어준 씨는 이날 방송 중 여러 차례 조 전 장관에게 총선 출마 의향을 반복해 물었다. 이 김어준 이 사람도 약간 지금 약간 바람잡이를 하는 거지. 아, 좀 조국 씨, 조국 장관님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조국이 나가면은 뭐 이렇게 국회의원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대권도 한번 도전해보고 뭐 좋잖아, 인지도 좋고 인물도 좋고 본인의 역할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에 지금 한 달에 한 번 재판을 받고 있다. 가족도 챙겨야 한다. 이건 좀 뭐 어렵다 뭐 이런 얘기겠죠. 여러 제안을 하고 있는데 연말 연초까지 이심 재판이 계속될 것이다. 집중하고 가족을 챙길 거다.
음, 조 전 장관이 제가 사회적으로 명예회복을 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고 있고 그걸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고민하고 있다. 그러자 김어준이 출마하는 방법이 있다. 이에 조 전 장관은 제가 제 개인의 가족과 가족, 제 개인과 가족의 명예를 회복해야 한다는 측면이 있을 것이다. 그게 없다면 거짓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극으로 달리고 있다. 문재인 정부 고위공직자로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한다. 이 폭주를 어떻게 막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나올지 안 나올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나 같으면 뭐 안 나오겠지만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이전 정부의 고위공직자로서 내가 책임이 있다고 생각된다. 그래서 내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한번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 내 재판을 받느라고 좀 모르겠다. 뭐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재판만 안 했으면 나왔을 것 같아. 그런데 이달 조 전 장관은 지난달 출간한 디케이의 눈물을 홍보했다. 디케이의 눈물, 디케이의 눈물은 또 뭐야? 뭐 이렇게, 이거 저기 깜빵에 있는 경심이 언니의 눈물, 뭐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디케이의 눈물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뭐 난 관심이 없어서 보질 않아갖고. 도서 대한검국의 어 <laughs> 교수직을 파면당했다. 자연인으로서 투쟁을 집약한 책이다. 온몸으로 부디, 부닥친 투쟁? 무슨 투쟁을 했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 그래갖고 내가 이 한국 좌파들의 특징이 있는 것 같아. 한국 좌파들의 특징. 이게 좌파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좌파가 진보잖아. 어떻게 보면. 진보는 계속 세상이 좋아지도록 그 어떻게 보면 좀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진영이란 말이죠. 근데 한국 좌파는 그게 아니야. 한국의 좌파는 이래. 일단은 지가 정의인 줄 알아. 지가 무슨 짓을 하든 내가 선이고 상대방은 나쁜 놈이야. 그리고 그 말뜻은 보수는 다 꼰대. 그러니까 보수, 보수가 말이 사실 좀, 좀 그런 게 있어. 나도 좀 젊었을 때는 야, 진보가 좋은 거고 보수는 뭐 계속 고, 고인물 아니야? 고인물? 뭐 지들끼리 다 해먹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건 줄 알았거든. 근데 보수는 원리 원칙을 계속 계승해 나가는 그런 개념이 보수인 거지. 무조건 딴지 걸고 뭐 좋게 바꾸자는 거를 막고 이런 게 보수가 아니란 말이죠. 물론 그 이제 뭐 진정한 보수도 사실 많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보가 좋은 건 아니란 말이야. 진보인데 헛소리해. 그거 나쁜 거잖아. 그리고 좌파 특징이 내가 하는 건 다 이유가 있지만 네가 하는 건 왜 그런지 이해하고 싶지도 않다. 내로남불이야, 내로남불. 한마디로 조로남불이지, 조로남불. 내가 한 거는 다 이유가 있어. 응? 내 딸을 의전원에 보낸 건 이유가 있어. 어? 내 아들한테 뭐, 뭐, 그, 뭐 서류 조작해서 한 거는 이유가 있어. 근데 남이 하면 안 돼. 남이 하면 그거 개새끼야, 개새끼. 그리고 사 번 돈에 진심인 편이다. 아, 이게 돈이, 아, 이게 좀, 나 이거 좀 놀라워. 항상 보면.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의 그 아들 따님들도 아, 돈에 진심이잖아. 뭘 하려고 해도 보조금 받고, 응? 어디 뭐 밖에서 나가 살아야 되는데 갑자기 청와대에 들어와가지고 그, 그 재산 내역도 독립 가구를 이유로 해서 그 까지도 않았는데 사는 것도 청와대에서, 청와대에서 산대. 왜 거기서 살았는지 모르겠어, 나 아직도. 솔직히 나이 사십이면 뭐 각자 가정 있으니까 각자 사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갈라치기가 능력이다. 이 갈라치기가, 아, 나 진짜 그 작년, 아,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서 진짜 좀 이게 심했던 것 같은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영남 호남의 그런 지역 감정은 사실 아주 오래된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좀 해석이 좀 어려울 것 같긴 해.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라도 뭐 우리는 영남이니까 누구 지지하고 호남이니까 누구 지지하고 이런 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거든. 근데 어쨌거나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동서 지역 갈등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고 그거를 쉽게 해결하지 못할 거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 근데 지난 정부를 지나면서부터 갈라치기가 진짜 심해졌어. 근데 느끼기에는, 자, 봐봐, 봐봐요. 젊은 사람이랑 늙은 사람이랑 좀 예전에 비해서 대립이 좀 많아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남자, 여자. 뭐 이대남이다, 이대녀 해가지고 뭐 이대남은 윤석열을 찍고 뭐 이대녀는 이재명을 찍고 뭐 이랬다는데, 이게 어찌 보면은 이런 갈등이 예전에는 없었거든? 지역 감정은 있었으니까 그거는 뭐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아니 뭐, 뭐 빈부 갈등, 남녀 갈등, 그리고 뭐 노, 노, 남녀, 남녀노소 갈등, 늙, 늙은 사람하고 또 젊은 사람하고 갈라치고, 아, 이게 지난 몇 년간 진짜 너무 심해진 것 같아. 그래갖고 뭐만 하면은 막, 어, 뭐, 뭐 프로 불편러들 출동해가지고 뭐 하다 뭐 하다 막, 아, 나 너무, 너무 피곤해. 요새 이런 거 보면 좀, 좀 그냥 서로 서로 좀 배려해주면 좋잖아요. 서로 서로 배려해주면 서로 살기 좋고, 서로 아유, 그래, 네가 먼저 하세요, 당신이 먼저 하세요, 이렇게 양보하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지금은 뭐 하나만 좀 자기가 손해보는 것 같으면 막 사람들이 다 날이 서 있어, 날이. 아, 너무 피곤해. 그리고 마지막, 감옥에 가거나, 가거나 죽으면 투사야. 이게 약간 뭐 신격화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물론 그 뭐 이전에 돌아가신 대통령분께서는 많은 좋은 일들도 하셨지만, 아니 사실 뭐 이게 막 그렇잖아. 그 시장님도 그렇고 뭐 이게 갑자기 아니 뭐 그 성, 성비위 관련된 그런 문제가 터지자마자 해명 한마디 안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럼 그러면은 좀 뭐 물론 이제 기소권, 기소할 대상이 없으니까 기소가 안 된 것 뿐이지만, 이게 조사에 들어갔으면은 뭔가 심층적으로 결과가 나왔을 것인데 결과가 안 나오니까 이 무죄야. 아니 결과 <laughs> 아니 뭐 조사를 할 수가 없어서 조사를 안 했더니, 야 이거 어 결과가 제대로 안 나오니까 이거 어 이거 무죄 아니야? 그러면은 막 뭐 영화도 제작해, 뭐 책도 나와, 뭐 아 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한국에 있는 이 진보 좌파라는 이런 무리가 좀 사라져야 우리나라가 좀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있어요. 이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좌파가 싫다는 게 아니야. 좌파 좋은 거야. 진보 좌파 좋은 거야. 진보 좌파가 있고 그리고 보수 우파가 있어야 그 둘이 같이 좀 이제 서로 경쟁을 하면서 자기들이 조금 더 나은 정책을 내놓으면서 자기가 정치적으로 더 입지를 넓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발전을 하는 거지. 이렇게 한쪽을 까내리거나 한쪽에서 뭐 이렇게 공작질을 하거나 이런 거를 해서는 사회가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후퇴하는 거지, 후퇴. 근데 우리나라 좌파, 아, 진짜 너무하잖아요, 너무해. 어? 그 뭐 이상한 다음 카페에 뭐 여신이 뭐 이런 뭐 클리앙이니 이런 데 가보면 가관이야, 가관. 아니, 이 뭐 여기서 뭐 이, 이 얘기까지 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최저임금만 해도 그래. 문재인 때 최저임금 그거 장난 아니었거든요. 저도 이제 자영업 운영하는 매장이 있어서 그 애들 월급 주느라고 뭐 매번 이렇게 계산기 두들기고 이렇게 막 했는데, 야, 일 년에 뭐 십몇 프로씩 올리는 거야. 대기업도 그렇게는 안 올려준다. 대기업도 삼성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봐. 뭐 한 일 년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오르는 일이 다반사야, 다반사. 아, 물론 이제 기본적인 월급이 그런 최저임금 받는 분들에 비해서는 많기 때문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라고 한다 손 치더라도 좀 더 절대적인 금액은 많이 오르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비율의 문제잖아요, 비율에. 왜냐면은 뭐 십 퍼센트씩 몇 년을 올려버리면 이게 나중에는 감당이 안 되거든. 그리고 이게 기본적인 근원 물가가 오르는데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최저임금 같은 거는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진짜로. 뭐 제가 자영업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뭐 주는, 주라는 대로 다 줬지. 근데 봐봐, 이거 최저임금이 어떻게 올랐나 한번 보자고요.
자, 봅시다. 이천칠 년도에 육천사백칠십 원이었어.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칠천오백삼십 원이야. 야, 천, 천육십 원이 한 번 온 거야. 천육십 원. 그럼 십 퍼센트 넘으면 십칠 퍼센트 정도 오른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삼백 원, 거의 팔백 원 올랐으니까 또 한 십일 퍼센트 오른 거지. 이때 자영업자들 진짜 많이 무너졌어요. 근데 이게 뭐 어느 나라는 뭐 얼마를 받는다, 어느 나라는 얼마를 받는다 해가지고 올려야 되는 거는 맞아요. 올리긴 해야지. 매번 물가가 오르니까 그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보장해주기 위해서 올려야 되는 건 맞아. 근데 말이죠. 최저임금을 올렸을 때 줄 수 있는 업종이 있고 줄 수 없는 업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 이 노동자 한 명이 뭐 지금은 이제 구천육백이십 원이니까 한 시간에 구천육백이십 원 이상의 가치를 창출해내는 일을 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해서든 줄 수 있을 거예요. 어, 뭐 그만큼 벌었으니까, 번 거에서 일단 주니까 뭐 사장이 못 가져가는 한이 있더라도 줄 수는 있지. 근데 이 노동자가 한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칠천 원의 가치를 창출해냈어. 근데 구천육백이십 원을 줘야 돼. 그럼 여기서 좌파의 논리가 뭐냐면, 야, 구천육백이십 원도 못 줄 거면 사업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지. 사업 접어야지. 이거 장사 안 되면 접어야지. 그래서 진짜 접잖아? 어떻게 되는지 알아? 니네 그 최저임금도 못 받아가, 아니, 뭐 구천육백이십 원이 아니라 그 칠천 원도 못 받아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돈 내놓으라고 했을 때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줄, 줄 수 있는 사장님도 있겠죠. 근데 줬어. 근데 주다가 주다가 보니까 아, 사장이 아, 야, 알바가 나보다 더 많이 가져가네? 그러면 나 이거 안 해. 나도 그냥 알바할래. 이렇게 되면은 일자리는 줄었는데 구직자는 늘어요. 그러면 구직자가 늘면 내가 원래는 시간당 구천육백이십 원을 받았는데 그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사라진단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이랑 나랑 같이 취업 경쟁을 해야 돼. 그러면 나는 백수가 되는 거야. 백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거위배를 가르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거위배를 가르면 지금 당장은 좋지만 당장 내일부터는 새로운 황금알이 안 나온단 말이야. 어? 황금알이 안 나오면 어떡할 거야? 굶어 죽을 거야? 어? 그럼 너도 장사할 거야? 그렇다고 뭐 기술놈들 취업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최저임금을 무작정 올리는 게 좋은 건 아니란 말이죠. 뭐 이거 지금 뭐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그러니까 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갈 때도 오 퍼센트면 적게 오른 건 아닌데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인상으로 어느 정도 좀 만 원은 넘지 않는 그런 상징적인 금액은 지켰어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거의 뭐 만 원은 무조건 넘는다고 봐야죠. 그리고 또 이게 다가 아니야. 우리는 그게 있잖아. 주휴수당. 주휴수당이 뭐냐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한테는 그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휴게 시간을 줘야 돼. 근데 휴게 시간을 실질적으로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럼 내가 네 시간 일하는데 네 시간이면 이백사십 분이니까는 뭐, 뭐 한 사십팔 분, 오십 분에 뭐 휴가, 휴일을 줘야 돼. 그러니까 일주일에 평균 일 회 이상의 유급 휴일을 줘야 한다. 그래서 여기 있죠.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일을 한 근로자에게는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서 뭘 줘야 된다. 근데 실질적으로 줄 수가 없으니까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시간을 주는데 그걸 실제로 쉬지는 못하니까 임금을 더 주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 방법, 예를 들면 보통 주 오 일 근무제로 여덟 시간씩 사십 시간 근무하면 여덟 시간 곱하기 시급, 뭐 시급의 주휴수당을 받는다. 그래서 사십 시간 이상 근무해도 여덟 시간 분량의 임금만 산정된다. 설치임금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만 원, 그냥 만 원이 우리 최저, 최저임금이라고 치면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만 이천 원이 실질적인 최저임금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주휴수당도 이거라도 이게 최저임금 올릴 거면 주휴수당 없애자고 막 했거든. 근데 이것도 막, 막 없애지 말래. 이거 없으면은 우리 월급도 깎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못, 못 없앴어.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정직원들은 상관없어. 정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시간을 써야 되니까. 그럼 뭐 편의점 알바나 막 이런 데서는 이게 기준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열네 시간 반만 쓰는 거야. 너 다섯 시간씩 오 일 일하다가 어, 안 되겠다. 다섯 시간 두 번이랑 네 시간 반 한 번 일해서 일주일에 열네 시간 반만 일해. 그러면은 얘는 스물다섯 시간을 일할 수 있었던 자리인데 열네 시간 반밖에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스물다섯 시간을 만약에 시급 만 원 받았으면은 이십오만 원 벌 거를 열네 시간 반이니까 한 열다섯 시간 일해서 십오만 원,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벌 거를 십오만 원밖에 못 벌어, 못 벌어간단 말이야. 그럼 이게 뭐야? 어? 나는 주휴수당 있어서 더 받을 줄 알았는데 쪼개기 당해가지고 일도 못하고 돈은 돈대로 적게 받아. 그럼 또 이게 금, 근로의 질이 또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 당장 앞에서 떼쓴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어찌 보면은 잘 계산해 보면 절대 이득이 되지 않아요. 돈 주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돈을 줄 수가 없어. 왜냐면 나도 돈이 없는 걸, 나도 없는 돈을 너한테 어떻게 줘. <laughs> 만들어서 주는 것도 아니고 훔쳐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렇게 막 강제로 줘야 된다 뭐 이렇게 정했을 때 실제로 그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 진짜 많이 없어. 이게 그 근로, 그러니까 경력, 기술 이런 게 없는 사람일수록 최저임금에 가까운 일을 할수록 최저임금이 오를수록, 오를수록 더 피해를 보게 돼요. 그래서 최저임금 오르는 거 그거 좋아하지 마라. 그거 좋아해봤자 다 저기 부메랑이 돼서 뒤통수 맞는 거야, 뒤통수. 그리고 오늘 아씨 어디 무슨 얘기하다 주휴수당까지 왔어 이거. 주휴수당 여기까지 하고, 자, 뭐 조국 출마도 뭐 내년 되면 알겠죠. 나갈지 안 나갈지 뭐 공천 받는 거 보면 뭐 누가 나갈지 안, 알 테니까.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뉴스가 하나 있어요. 오늘 뉴스가 우리 이재명 구속심사 여덟 시간 사십 분 넘겨 박근혜 넘어 역대 두 번째. 우리 재명이 형님이 구속 전 이제 피의자 신문을 받고 있는데 이게 진짜 <laughs> 자기 몸을 희생해서, 어? 몸을 희생해서 자기가 어? 어떻게 좀 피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됐지. 나 이거 약간 좀 충격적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슬퍼서 충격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체포안 가결 있잖아. 체포안 가결. 이게 어떻게 보면 민주당에서 좀 다 같이 당론을 모았다면 이게 가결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이게 가결되기 위해서는 정족수의 절반 이상의 찬성표가 나와야 돼. 근데 민주당 사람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 아, 나 이거 반대합니다라고 표를 던졌으면 이거 무조건 부결이야, 부결. 이거, 이거 통과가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게 가결이 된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 민주당 내에 이재명이 구속되는데 찬성하는 세력이 있다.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다. 이거죠. 이재명 가결 뭐라고 쳐야 될까? 수박? 음, 이거죠, 이거. 그래서 우리 개딸님들이 우리 이재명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 지켜야 되는 민주당에서 너네가 찬성을 하는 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너네 중에서 배신자를 색출해서 우리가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상민 응원, 응원해요. 개딸은 무시해요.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세로들이 이 개새끼야 전벌을 받을 것이요. 야 이게 아씨 국회의원한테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 사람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뭐 찬성표를 던졌는지 반대표를 던졌, 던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거는 뭐, 뭐 무기명 비밀 투표니까 이게 일반 지지자가 이거를 비판한다고 해서 그 국회의원들이 자기의 소신을 굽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라고 뽑은 국회의원들인데 국회의원들도 나름대로의 자기 소신을 갖고 이제 이 이재명에 대해서 뭐 조사를 받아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좀 결단을 내린 건데 그거에 대해서 너네들 어? 반, 반대표를 던졌어야지 찬성표를 던진 이 수박 같은 녀석들아 우리가 찾아서 없애버리겠어. 이러면은 이게 민주주의가 됩니까 이게? 어? 이게 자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이건 자유가 아니잖아. 그리고 그럴 거면 뭐 저기 공산당 아니야 이거? <laughs> 뜻을 모아서 한 군데로 이렇게 나아가는 건 공산당 아닌가? 아무튼 이게 뭐 죄가 있으면 마찬가지지만 죄가 있으면은 벌을 받을 것이고 죄가 없으면은 뭐, 뭐 불구속 상태에서 나중에 재판 받아서 뭐 무죄를 받을 것이고 그리고 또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게 판사들이 이게 좀 잘못된 판결을 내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판사분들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판례가 남거든. 판례가. 판례가 얼마나 강력하냐면 재판을 해. 뭐 어떤 사안에서 재판을 하고 있어. 근데 요 비스무리한 사건이 옛날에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결론이 났어. 그러면은 변호사가 그 판례를 들고 와서 자 보십시오. 옛날에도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이렇게 결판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결판이 내야 되, 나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게 굉장히 강한 그 가이드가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뭐 살인을 했는데 그 살인이 뭐 내가 실수를 한 거야. 뭐 그러니까 뭐 과실치사, 과실치사지, 과실치사. 그러면은 의도치 않은 과실치사에서는 몇 년을 받았다. 근데 어떤 사람이 또 비슷하게 과실치사를 했어. 그러면 갑자기 얘만 야, 이 자식은 나쁜 놈이니까는 예전에 과실치사 뭐 한 오 년 나왔는데 얘는 십 년, 이십 년 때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되냐? 안 돼요, 안 돼. 오 년이라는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오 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판례가 그만큼 중요한 거고 계속 판례를 뒤져서 사람들이 보니까 만약에 이제 이런 이슈에 대해서 뭐 판례를 남겼는데 나중에 또 이거를 누가 막 들춰봐. 근데 어, 누가 누가 판결했어? 뭐 누구누구 판사? 어, 왜 판결이 왜 있다고야? 이렇게 되면은 좀 판사로서 좀 역사에 오명을 남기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선시대 조선왕조실록을 남기는데 왕들이 야 이거 쓰지 마라고 하면 어 야 이거 쓰지 마라고 기록하대잖아요. 그 역사 기록하는 그런 관리들이. 그만큼 이 기록이 되면은 이거 바꿀 수가 없어. 빼도 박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막 내가 그냥 내 혼자 일기장에 막 있는 말 없는 말 막 써. 그러면은 막 아무 말 다 쓸 수 있잖아. 막 누구누구 개새끼 막 누구누구 죽여버리고 싶다 막 어? 아, 뭐, 아, 막 이상한, 이상한 말도 많이 써놓고 막 그럴 거 아니야. 막 나만 보는 일기장이면. 근데 내가 이거 글을 써가지고 어디다가 제출을 해야 돼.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쓸 거 아니에요. 어? 막 이상한 말 쓰면은 어, 저 이상한 놈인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주 정상적인 그런 내용들밖에 쓸 수가 없다. 이게 공개된 그런 내용에는. 그래서 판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아주 그냥 두고두고 남아서 응? 나를 괴롭힐 수도 있는 그런 판결을 내가 뭐 정치적인 압박 때문에 아니면 내 정치적인 소신 때문에 뭔가 법리에 맞지 않게 이거를 결판을 낸다? 전 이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건 진짜 판사로서의 명예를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가, 간다는 그런 결단이 있지 않으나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뭐 판결을 받는 입장에서 뭐 저놈이 판결을 이상하게 했으니까 나쁜 놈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어, 왜 저렇게 판결을 내렸는지 그 중간 과정을 봐야지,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결과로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그거를 뭐 좀 잘못된 거다라고 얘기하면은 그건 좀 잘못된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야. 죄가 있으면은 벌을 받는 거고 없으면 풀려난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원칙, 원칙입니다. 제 생각에는 뭐 저도 모르겠어요. 뭐 제가 보기에는 좀 대장동 이슈가 좀 크긴 하니까, 그리고 워낙에 이익이 많이 남은 사업이기도 하고, 뭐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결과를 승복 못하는 거는 사실 민주주의하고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결과가 어떻게 나왔고 승복해야죠. 승복 안 하면 어쩔 거야. 뭐 저기 탈옥시킬 거야? 뭐 어쩔 거야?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뭐 받아, 받아들이시고, 뭐 오늘 기사는 뭐 조국, 조민 그리고 이재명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뭐 답답하죠. 사실 저 사람들 보면은 왜 저러고 사나 싶기도 하고, 뭐 다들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나보다 잘 살고 있고 잘 살잖아. 뭐 유튜브 하고 책도 쓰고 뭐 사인회도 하고 뭐, 어? 뭐 대통령 선거에도 나가고 뭐 다 나보다 성공한 사람들인데 왜 저러고 사나 싶기도 해요. 뭐 지지자, 지지자가 있으니까 저렇게 사는 거겠지만, 아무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다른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